안녕하세요, 하율입니다. 오랜만에 영상 올리죠? 지금은 잠옷 차림이에요. 머리가 산발이 돼가지고 다 엉켰어요. 자, 그래도 이해해주시고 좀 찍어볼게요. 짠.
같은데 너보다는?
지금 베갯나 유튜브 보면서 하고 있어요. 자, 이번엔 랜덤 박스 한번 열어볼 거예요. 요즘 그렇게 유행한다면서요, 당근마켓에서. 전 구매하지 않았고요. 한번 바꾼 거예요. 응.
오!
얍! <laughs> 왜 이렇게 안 열려? 야. 역시 당근칼, 앞으로 당근칼로 여는 게 더 낫겠어요. 우와! 와, 이 큰 종이에 단 한 개밖에 안 들어가 있다니. 거꾸로 됐네. 이렇게 있다고 합니다. 한번 잘라볼게요.
진짜 예쁘다. 똑똑이가 왜 뭐지? 영어 몰라. 이 똑똑이 같은 가루를 넣어줄 거야. 어, 나 말투 왜 이래. 너랑 있으니까 전염됐잖아. 역시 아빠가 더 대단하다는 증거지. 이거를 뿌려줄 거야.
일단 빨간색,
와, 또 가?
아, 파란색과 노란색. 노란색 왜 이렇게 뭐가 없는 느낌이지?
요즘 그렇게 인기
초록, 초록색 한 개 더 있을 것 같은데 없네요. 음, 냐, 없어요. <laughs> 열어볼게요.
음, 맛있어, 맛있어. 너도 먹을래? 많이 많이 넣었다. 다른 것도?
우와! 당근칼 이것만 있고 나머지 잃어버렸거든요. 한 개 귀여운 거, 찔끔한 거. 근데 여기 있어요. 이거 봐! 너무 귀여워. 일단 이건 안 쓸게요. 지금은 안 돼.
넣을 거야. 와, 귀여워. 미키마우스 같아. 짜자잔. 짜자잔. 아, 이러면 너무 재미없잖아. 그럼? 우리 아름이 뭐 단 걸 좋아한다고.
아무것도 없는 것 같은 이것을 얍, 얍,
저번에 이걸 넣었더니 아름이가 엄청 많이 좋아했다고?
얍.
좋아했던 것 같은데.
됐다. 우와! 귀여운, 어, 이거 뭐라 그래야 되는 거지? 도무송? 도무송 세 개가 들어가 있어요.
이게 뭐지? 이건 먹는
와, 얘랑 도무송이랑 너무 잘 어울린다. 어, 저한테만 그런 거겠지만요. 아마도. <laughs> 짜잔, 도무송 너무 귀여워요.
오, 엄청나게 달콤한 맛이다.
예! 짠, 그 다음은 이 초록색을 열어볼 거예요. 아까 그 노란색이었어요.
쫙쫙
이거 딴딴 따라란 딴딴. 어, 안, 왜 안 되지? 아, 어. 딴딴 따라란 딴딴 딴 딴 따라란 딴딴 딴딴. 오, 도무송 엄청 많아.
넘쳐.
도무송 이거 총에서 얼마지?
이번엔
도무송이 엄청 많아요.
음료수를 넣으면 돼.
몇 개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 열여, 열일곱, 열여, 열일곱 개예요.
우와! 천사의 맛이나? 오, 천사의 맛이 나는데? 좋았어. 그럼 내가 만들 거야 이제. 이 지옥의 드롭한번 만들어.
마지막 잘라볼게요. 제발 이런 노트였으면 좋겠어요. 노트가 요즘 부족해가지고 노트가 필요해요. 자, 열어볼게요.
새콤달콤 맛이 별똥이다.
우와! 와.
여러분도 한번 이렇게 드셔보시길 바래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이것도 벽에
어, 노트다! 몰랑이 노트.
안녕 자두야.
새거입니다. 어, 안에 스티커 있다.
나도 이렇게 만들고 싶어.
예. 뒤에 스티커가 붙어 있어요. 뒤에 스티커가 붙어 있었어요. 유니콘 스티커가 붙어 있네요. 마지막 라스트 종이인 녹색 한 개 더 있더라고요. 자, 그러면은 여는 건 이번엔 한 번에 이렇게 해서 보여드릴게요. 하나, 둘, 셋. 짜잔! 이렇게 됐어요. 난 첫 번째, 강아지.
어, 뭐야? 주스 있는데?
와!
언제 사왔지? 분명 안 사왔는데?
와, 이거 너무 귀엽죠? 이거랑.
꿀맛이겠는데? 처음 먹어보는 이거 오빠가 만들었어?
짜잔. L O V E, love.
나 만들었나 봐.
우주, 어, 한 개 썼네. 에이. 새거면 좋았을 텐데.
나 마셔보자.
짜잔. 너무 귀엽죠? 이거 반 잘라가지고 남친하고 이렇게 하면 좋을 것 같은데? 네.
와!
짜잔.
완전 꿀맛이야. 오빠 섞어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와!
이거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제 스타일.
와!
번호, 번호.
와, 너무 꿀맛인데?
아우, 달아.
<laughs> 뭐야, 너 단 거 엄청 좋아하잖아.
번호, 번호.
이거, 이거 슈퍼 울트라 단데? 아유,
번호 너무 뚱뚱해. <laughs> 귀엽다.
아, 너무 꿀맛인데?
바꿔서 먹어볼래?
어, 그래, 그래.
우와.
어.
아우, 달아. 아우, 달아.
우왕, 이렇게 해서 한번 해봤는데요.
아, 이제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려요.
아우, 몇 번 더 타먹어야 돼.
사랑합니다, 여러분. 안녕!